안녕하세요, 요무 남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즐겨하는 복근 운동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복근! 제가 시간 없을 때 간단하게 하는 복근 운동 중에 하나인데요. 왜 이거를 시간 없을 때 하냐? 너무 간단해서 어떤 게 뭐 준비가 조금 필요 없고 벤치 하나만 좀 있으면 되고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앉아 있다가도 할 수 있고 시간 날 때마다 조금 할 수가 있는 복근 운동 중에 하나예요. 유튜브 보시면 복근 운동 안 해도 된다. 완전히 믿고 걸으세요. 왜냐면 이 안에 복직근의 크기가 혹은 이 복직근이 덩어리가 크지 않으면 살을 많이 빼지 않으면 이게 복근이 이렇게 드러나지가 않아요. 이게 복근도 덩어리가 있어야 체지방이 조금 있더라도 안에서 이게 근육이 밀고 나와서 라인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복근 운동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 좀 본인들 옛날에 다 복근 운동 엄청 많이 해봤을 거예요. 많이 해봤으니까 지금 안 해도 나오지. 저 같은 경우에도 저도 일주일에 지금 두 번인가 이거밖에 안 해요. 근데 옛날에를 기억해 보잖아요. 저는 뭐 이십 대 초반에 에어로빅 국가대표 할 때 복근 운동 엄청 많이 했고, 뭐 운동 끝나기 이십 분 전에, 뭐 삼십 분 전에 계속 복근 운동 매일매일 막 했었어요. 그때 형성이 좀 돼가지고 지금은 체지방만 커팅해도 좀 막 나오는데, 처음부터 지금 복근 운동 안 하신 분들이 다이어트만 하고 복근 진하게 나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복근 운동 시간 날 때 좀 많이 해주시면은 안에서 형성되고, 복근 운동 한다고 복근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안에서 복근이 형성은 돼. 그렇기 때문에 복근 운동 해주시고, 그 다음 나중에 식단이나 유산소 운동 이런 걸 통해서 커팅을 하면은 복근이 밖으로 드러나죠. 오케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벤치나 의자가 필요해요. 벤치는 이 중요한 게 그냥 편안하게 앉으면 안 돼요. 완전히 엉덩이랑 허벅지 경계 라인 있죠? 엉덩이랑 허벅지 경계 라인.
안 돼!
이 의자 경계 라인을 이렇게 딱 걸쳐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눕는 거야. 눕는데 벤치 뒤에를 이렇게 잡는 거죠. 이렇게 기울여주는 거야. 그 다음에 무릎은 다 피지 않고 그렇다고 접는 거 아니에요. 다 핀 상태에서 조금만 구부린 상태. 그 다음에 엄지발가락 약간 하늘, 하늘을 봐요. 그 다음 내렸다가 올릴 때 엄지발가락을 하늘로 딱 차주는 거야. 하나, 둘. 엄지발가락이 하늘로 가야 돼요. 이게 엄지발가락이 하늘로 안 가고 무릎을 이렇게 당기시는 분들 많아요. 당기는. 당기는. 이거는 knee up, knee tuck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당기는 형태가 아니고 이 다리 전체를 내렸다가 다리 전체를 올리는 형태. 그러면 아랫배가 좀 많이 자극이 돼요. 올렸다가 내리는 거야. 내릴 때, 저 같은 경우에 내릴 때 느끼는 거죠. 내릴 때 좀 느끼는 편이에요. 내릴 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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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볼 때, 후, 올렸어. 엄지발가락이 하늘, 하늘 쪽으로. 그 다음에 다 피지 마세요. 다 피면 다리에 허벅지 힘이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넘어질라 그래. 구십 도의 상태에서 누워서 무릎만 딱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후, 위로, 위로, 셋, 아홉. 그러면 어우, 땡겨. 그러면 하복부도 많이 자극이 되고요. 많이 올리면은 위에 상복부도 자극이 돼요. 근데 내릴 때, 내릴 때 복직근이 늘어나면서 좀 자극이 많이 와요. 아랫배에도 자극이 많이 오고. 그래서 이거 추천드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일반인 분들은 한 스무 개 정도 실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무 개씩 오 세트 실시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걸터 앉고 뒤에 팔 잡고 다리는 구십 도에서 그냥 살짝만 들어주면 되고, 위로 차, 빵, 빵, 차, 빵, 빵, 빵. 그냥 내릴 때는 편하게 내려주면 돼. 빵, 하늘로 빵, 빵. 당기는 거 B 아니에요. 그냥 올려주는 거야. 올려줘. 이 벤치만 있으면 어디서든 그냥 할 수 있거든요. 공원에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일자 벤치 있는 데서 할 수 있는데 집에서는 또 의자에 앉아 있잖아요. 자, 이런 의자 있죠? 이렇게 있으면 옆으로 앉는 거예요. 옆으로 앉아서 이것도 걸쳐 앉아. 살짝 누워주면 돼. 그래서 올려주면 돼요. 둘, 차줘. 셋, 넷, 차줘. 다섯, 차줘. 만약에 의자가 이렇게 있는 걸로 한번 보여드릴까? 옆으로 돌아. 옆으로 돌고 앞으로 걸터 앉으라고 했죠? 걸터 앉고 살짝 누른 거예요. 잡아도 되고 서포트 되잖아요. 하나, 둘, 셋. 위로 그냥 차줘. 자, 자세는 엄청 편해요. 그냥 앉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복근에 자극 되게 많이 와요. 뭐 매트에 누워서 크런치하고 레그 레이즈하고 이러면은 벌써 누워야 되니까 하기 싫잖아요. 막 운동하는 것 같고 준비해야 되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냥 편하게 앉아있다가 앞으로 걸터 앉아야 돼. 아, 이렇게 해주면 돼요. 둘, 셋. 그냥 차줘. 네, 위로, 위로, 위로. 이거 진짜 지금 의자에 앉아 있으신 분들도 의자 옆으로만 돌려서 한번 해보시고 느낌 어떠신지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진짜 느낌 괜찮을 거예요. 의자 뒤로 넘어지지 말고. 아시겠죠? 자, 오늘 간단하게 아무 데서나 아무 시간대나 그냥 막 할 수 있는 복근 운동 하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거 꼭 한번 해보시고 복근의 느낌이 어땠는지 한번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